임영웅, 팬앤스타 솔로랭킹 백이십오 주 연속 일 위. 가수 임영웅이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솔로랭킹에서 백이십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. 임영웅은 지난 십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오월 넷째 주 솔로 랭킹 투표에서 이천오백오십육만 사백칠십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. 이어 이찬원이 팔백팔십사만 구천이백사십삼 표를 얻으며 이 위를 차지했고 영탁은 오백십육만 칠천이십오 표로 삼 위에 이름을 올렸다. 팬앤스타는 아티스트가 솔로 랭킹에서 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서울 마포구 홍대역 인스퀘어 전광판에서 일 위 축하 영상을 상영한다. 또 삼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홍대역 벽면 랩핑 광고를 진행하며 오십 주 연속 일 위 시 잠실 롯데월드몰 샹들리에서 이 소식을 알린다. 칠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홍콩 이십육 아트 전광판, 프랑스 파리 전광판에서 그리고 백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고양 스타필드 미디어타워 전광판을 통해 축하한다. 임영웅의 일 위 소식과 함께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으로 축하 인사를 보냈다. 닉네임 하트 선글라스는 임영웅 감성장인이라고 전했다.